안녕하세요. 제라늄 꼬뜨레입니다. 오늘은 분양 영상입니다. 이 아이, 왼쪽에 있는 아이는 제 변종인 구름이 바람입니다. 지금 몸체는 아주 작은데요. 꽃 욕심이 너무 많아갖고 몸체 키우는 거는 그만두고 꽃만 매일 키워서 제가 꽃을 아무리 잘라줘도 이렇게 자꾸 어느 순간인가 펴있고 해서 미처 못 잘라준 아이인데요. 예쁩니다. 예쁜데 몸체를 좀 불려야 하는데 몹시 안타깝습니다. 지금 너무 예쁘게 펴서 잘라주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구름이 바람이고요. 오늘 분양은 아닙니다. 그냥 옆에 있어서 같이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이 아이는 제 변종입니다. 이 아이도 환희바람입니다. 환희바람이는 어, 조날인데 어, 보시다시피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 풍성하게 피지는 않았는데도요. 지금 현재 이런 모습으로 피고 어, 음, 계절이 좋을 때는 완똥을 형성하는 아주 아름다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세트에 넣어서 같이 분양할 계획입니다. 일단 어, 가을에 삽목한 아이 플러스 지난 봄에 삽목한 아이 그렇게 있습니다. 봄에 삽목한 아이들은 뭐 쑥쑥 크지 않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자랐는 거고요. 또 가을에 삽목한 아이들은 이렇게 나지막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그런 아이가 있어서 제가 두 세트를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자꾸 분양을 언제 하냐고 문의가 들어오고 하니까 제가 그렇다고 늘 하우스에 있어서 뭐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 해서 어, 잘 못 해드리고는 있는데요. 그래도 가끔씩은 분양을 하시면은 꽃님들이 또 기다리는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음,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좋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오늘 어, 분양 세트로 분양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한 개씩 하니까 문제는 제가 계속 여기에 있으면은 대응을 해서 한 개 이거는 있고 저거는 없고 이렇게 뭐 대응을 계속 해드릴 수 있고 사진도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어 뭐 퇴근해야만 또 가능한 거고, 그러다 보니까 흐름이 끊기고 아니면은 또 요놈의 정신머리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연락을 못 드리고 늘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보다도 음 좀 어려움이 있어요. 한 개씩 하면은. 그래서 오늘은 세트 분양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조용할 때 제가 좀 여유가 있을 때는 또 개별 분양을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나는 개별로 한 개씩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, 기다리실 각오가 되어 있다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천천히 대응을 해도 괜찮다 하신 분은 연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세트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 번 세트고요. 이거는 살몬콤테스입니다. 살몬콤테스 유로바인데 어, 꽃 어떤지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. 제가 지금 여기에는 꽃이 다 없습니다. 그러니까 꼭 검색해 보시고 천천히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번 세트 살몬콤테스, 두 번째 아이는 매디펄로즈입니다. 매디펄로즈, 그 다음에 에이와이 패션 매직입니다. 중간에 보시면은 잎사귀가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. 요 아이 패션 매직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아이는 골, 이 아이도 골드립인데 썬셋입니다. 그래서 총 네 개 일 번 세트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트는 제가 음, 좀 전에 소개해드린 환희바람입니다. 환희바라미, 그 다음에 에이와이 패션 매직, 그 다음에 살몬콤테스, 그 다음에 어, 안나카레니나입니다. 이렇게 여기 두 번째 세트이고요. 총 두 세트이고요. 음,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이고 택배비 사천 원 해서 총 육만 사천 원으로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자로 천천히 주시고요. 어차피 이거 제가 저녁에 늦게 올릴 거니까 밤 열 시 넘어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시고 문자 해 놓으시면은 제가 아침에 어, 순서대로 어, 가능한 순서대로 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세트, 이 번 세트입니다. 고운 밤 되시고요. 안녕히 주무세요. 고맙습니다.